I just tried so many times, so many stars, so many lies. Passion hurt is just my style. God, I'm so addicted to love. All I want and all I need into the shore. Ever flow, my feelings go. Ready for love. Is everywhere I'm ready for love. In every way I just gotta go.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볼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여행 때만 실제로 봤던 모델, 바로 이천십칠 년식 닛산 GT-R R 삼십오 모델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 모델은 개인적으로 가져오고 싶어 했어요. 왜냐? 미국 로스앤젤레스 여행 때 이 차랑 똑같은 모델을 보면서 얘랑 똑같은 색상의 다이캐스트를 한번 데려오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요. 그렇지만 이번에 그거랑 똑같은 색상이 풀리게 되어서 이번에 큰 마음 먹고 데려왔습니다. 이번에 그 로스앤젤레스 여행 때 봤던 모델하고 똑같은 색상의 재고가 풀리게 되어서 이번에 데려오게 되었는데요. 솔직히 저도 이 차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데려와서 만족스러워요. 솔직히 이 모델을 데려오게 됨으로써 저도 개인적으로 만족스럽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차에 대해 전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실차 전에 간단하게 설명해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 이천십칠 년식 닛산 GT-R R 삼십오 모델 같은 경우는 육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간다. 예전에 닛산 스카이라인 GT-R 모델들 아시죠? 예전에 닛산 스카이라인 GT-R 알 삼십이나 알 삼십삼, 알 삼십사랑 똑같이 이 차도 육 기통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예전 선대 모델들하고 똑같이 후륜 기반 사륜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예전 선대 모델들하고 똑같이 후륜 구동 기반의 사륜 구동 시스템이 들어가요. 그래서 GT-R 모델이 어찌 보면 좀 세팅 자체가 자기 멋대로인 경우가 많아요. 좀 그래서 약간 드라이버도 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그러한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좀 오히려 지티알을 리뷰하신 분 중에 한 분의 말씀을 요약해 보자면, 지티알은 솔직히 좀 차가 드라이버를 제어, 드라이버가 차를 제어하는 게 아니라 차가 드라이버를 제어하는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많이들 얘기하셨어요. 솔직히 그래서 GT-R 모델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가 차를 제어하는 게 아닌 차가 드라이버에 제어하는 느낌이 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인 이유가, 솔직히 좀 제가 봐도 좀 상당히 자기 멋대로인 면이 많아요. 평소에는 사륜구동으로 갔다가 어쩔 땐 또 후륜구동으로 급격히 바뀌고, 그래서 상당히 자기 멋대로인 세팅인 경우가 많기에, 그래서 저도 이 GT-R 모델은 좀 약간 좀 예측하기 어려운 차다? 그런 생각이 드는 모델이었습니다. 제가 만화 이니셜 D 게임으로도 GT-R 모델들을 많이 써봤는데 솔직히 좀 되게 예측하기 어려웠어요. 제가 알 삼십이 모델을 쓰고 있는데 스카이라인 GT-R 알 삼십이 모델 또한 상당히 좀 예측하기 까다로운 차다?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쩔 땐 또 후륜구동이 되지만 어쩔 땐 또 사륜구동으로 세팅이 바뀌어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구동계 측면에서는 좀 많이 까다로운 차다. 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오늘이 이천십칠 년식 닛산 GT-R R35에 대해 이제 한번 이 차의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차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전면부의 헤드램프도 역시 clear parts로 되어 있죠. 역시 전면부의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모델의 페이스리프트 전과 후가 달라진 점이 딱 한 가지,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라디에이터 그릴. 첫 번째로 라디에이터 그릴이 달라졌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에어 덕트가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더 달라졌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에어 덕트가 생겼다는 건데요. 예전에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은 이렇게 에어 덕트가 없었어요. 여기 쪽에 브레이크 에어 덕트가 없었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로 이렇게 공격적인 디자인은 아니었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되면서 한층 더 공격적인 이미지를 잘 살려주면서도 지티알만의 매력 포인트를 잘 살려준 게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상당히 진짜 전면부를 봐도 상당히 공격적인 포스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에어 덕트도 추가해줌으로 인해서 한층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더 잘 살려주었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또한 한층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잘 살려주었네요. 그리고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역시 clear parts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티알 로고 프린팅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후, 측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차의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보시면 지티알만의 이 묵직한 바디라인을 확연하게 잘 살려줬어요. 확실히 이 지티알 모델만의 묵직한 바디라인을 확연하게 잘 재현을 해주었다라는 점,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 지티알만의 묵직한 바디라인 디테일을 그대로 잘 재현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이런 도어 캐치나 주유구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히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지티알의 전통은 바로 후면부였죠. 예전에도 제가 지티알 모델들을 많은 모델로 다이캐스트 출고했다시피 지티알의 전통 바로 후면부인 이유가 바로 이 테일 램프입니다. 솔직히 시대가 변해도 지티알만의 전통은 확연하게 잘 유지해줬어요. 솔직히 지티알의 전통은 바로 이 후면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솔직히 후면부의 디자인은 그대로입니다. 거의 그대로예요. 조금 조금씩 바뀌긴 했지만 솔직히 거의 큰 차이가 없이 바뀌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옛날 모델들하고 비교해보자면 옛날 모델들하고 똑같이 이런 동그란 테일 램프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죠. 이렇게 동그란 테일 램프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또 지티알의 전통은 이 스포일러 또한 빠질 수 없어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스포일러가 있는 이유는 바로 스포츠 쿠페다 보니까 downforce 성능을 조금이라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스포일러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스포일러가 있음으로 인해서 좀 더 공기 저항을 덜 받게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예전 모델하고는 다른 게 하나 있다면 여기 쪽에 듀얼 배기구라는 점만 솔직히 예전 모델하고는 다른 점입니다. 그걸 빼고는 솔직히 테일 램프나 로고 프린팅은 전체적으로 선대 모델들하고 똑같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모델은 이렇게 도어 열림 기믹이 있어요. 이 모델은 비록 좀 저가형 제품이라 풀 오픈이 안 되는 건 아쉽긴 해도 그래도 도어 열림 기믹이 있으니 이제 이 차의 내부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내부 디테일도 보시면요.
솔직히 내부 퀄리티도 훌륭합니다. 솔직히 내부가 잘 보일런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내부 디테일도 좋아요. 유니포춘 제조사가 상당히 내부 마감을 잘 신경 써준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내부 마감도 저가형 제품치고는 확연하게 잘 신경을 써주었어요. 스티어링이면 스티어링, 실내 내장재면 실내 내장재까지 확연하게 실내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 솔직히 이 정도면 실내 마감 좋은 거 아닌가요? 저가형 제품치고는 상당히 실내 퀄도 좋다 생각합니다. 예전에 킨스마트 지티알 모델도 실내 퀄이 나쁘진 않았거든요. 솔직히 킨스마트 지티알 모델하고 비스듬한 느낌을 잘 살려준 것 같네요. 그리고 시트 한번 볼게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역시 스포츠 쿠페답게 이렇게 세미 버킷 시트가 들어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도 볼게요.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런 실내 퀄리티가 훌륭하죠. 이런 대시보드나 실내 내장재, 그리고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세미 버킷 시트로 디테일하게 마감이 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조수석 쪽 실내를 봐, 다시 봐도 상당히 실내 퀄도 훌륭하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천십칠 년식 닛산 GT-R R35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차를 만나보면서 느낀 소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입니다. 솔직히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이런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색감, 이런 색감도 확연하게 잘 살려주었습니다. 솔직히 제가 미국 여행 때 봤던 모델하고 똑같이 이런 색감 재현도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런 전면부나 후면부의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해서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전면부나 후면부, 측면부의 바디라인까지도 확연하게 훌륭한 디테일을 잘 살려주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부도 보시면요. 내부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하지 않으십니까? 확실히 내부 디테일적인 마감도 확연하게 잘 재현해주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내부 마감 처리도 확연하게 잘 재현해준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오늘이 이천십칠 년식 닛산 GT-R R35 다이캐스트 출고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캔바!